One, one, one chance at best, yes. Painting pictures for the culture, keep the brushes fresh. Flip the cover, work the drummer, passion never rests. Freedom is a teacher under pressure, now we blessed. See, I was so dope for the go. It's one art, one shot, now the future is yours. Go!
안녕하세요. WNBF 월드 프로전에서 동양인 최초로 일 위를 한 이옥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 WNBF 회장님이 십팔 년도부터 그렇게 프로전을 뛰어달라고 뛰어달라고 부탁을 했었는데 <laughs> 개인적인 사정도 있었고 일적으로도 좀 바빠가지고 뛰지를 못했던 게 어떻게 딱 시기가 맞아서 이 하반기에 대회가 다 끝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번 메인을 WNBF 프로전으로 잡자라고 어, 마음을 먹고 준비를 했습니다. 여태까지 뛰었던 대회 중에서 가장 힘들었어요. 자연미 심사를 삼십 분 동안 돌리더라고요. 근데 그 과정에서 이 자꾸 사이드로 밀리는 거예요. <laughs> 이 top 파이브도 못 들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는데 입상을 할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 등이 불리니까 많이 기뻤습니다. 이 미국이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 보디빌딩의 인기가 엄청나요. 개인적으로 WNBF 대회를 보기 위해서 일반인들도 많이 오는 편이고요. 되게 분위기가 축제 같고 되게 즐거워요. 일 등부터 오 등까지 입상을 하시는 분들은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축하한다고 다 그렇게 말을 건네주더라고요. 축제 같은 분위기여서 되게 좋았습니다. 매 연도마다 목표가 항상 바뀌었는데 요번에 월드 프로전 한번 뛰고 나서 목표가 확실히 잡혔죠. WNBF 그랑프리로. 처음에는 프리 웨이트로 T바로우를 진행을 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케이블 high row라고, 이거는 제가 응용시켜서 만든 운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 다른 헬스장에서 하면 다른 트레이너들한테 혼날 수도 있으니까 <laughs> 이건 조금 조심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덤벨 씰로우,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원암 덤벨로우를 진행을 했고요. 이 운동들은 wide arm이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후면사슬 운동을 진행을 했던 겁니다. 이 후면사슬의 운동은 굉장히 많거든요. 뭐 long pull도 있고, 그 다음에 머신으로 할 수 있는 seated row도 있고, 특히 bent over row도 있고, 그것도 굉장히 좋지만 T-bar row는 가슴을 지지를 할 수 있어가지고 허리 부담도 줄이고요. 그 다음에 중상급자 같은 경우에는 이 후면사슬에 훨씬 더 그 집중을 할 수 있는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골반의 전방경사가 엄청 심하기 때문에 최대한 이 가슴을 지지해주면서 전방이 최대한 나지 않게 복압을 유지를 시켜주시고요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등 운동하다가 어깨 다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게 보상작용으로 흉추가 많이 말리기 때문이에요. 그러기 위해서는 몸의 중립을 많이 맞춰야 되고 관절의 정상 위치가 가장 중요하고 이 수직 저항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 안에서 고중량이 가장 중요하고요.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중량에서의 고중량을 말하는 겁니다.
케이블로 진행을 하는 이 케이블 로우를 많이 진행을 했었는데, 조금 더 고중량을 들고 싶은 마음에 무릎을 대고 시작을 하니까 훨씬 더 중량도 많이 끌어올릴 수 있고, 그 다음에 허리에 부담도 없고 최대 단축, 최대 신전을 확실하게 줄 수가 있어가지고 등 운동 루틴에 꼭 넣는 운동 종목입니다. 어, 진짜 간단합니다. 이 당길 때 상한으로 당긴다기보다는 요 관절에 수직이 나오는 궤적과 방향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등을 움직일 수 있는 기능적인 근육들이 있잖아요. 능형근이라든가 전거근이라든가 견갑거근이라든가 기능 활성화에 좀 신경 좀 써주시고, 그 상태에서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는 중량으로 수행을 하면 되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단축을 시킬 때 이 허리를 곧게 앞으로 내민다가 아니고 중립을 유지시켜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케이블 하이 로우는 장점이 최대 신전을 제대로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단축의 느낌이 좀 떨어지더라도 신전만 제대로 준다면 웬만한 자극은 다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. 이 T바로우랑 동일한 각도랑 진행을 했고, 어, 덤벨로 바뀌었다는 점이 있고요. 이 바벨 같은 경우에는 가동성을 완전히 끌어내지 못해요. 걸리기 때문에. 근데 덤벨 같은 경우에는 더 큰 가동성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약간 중량을 조금 다루고 싶을 땐 바벨, 그 다음에 디테일한 가동 범위를 조금 더 내고 싶을 때는 덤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. 이 덤벨을 잡을 때도 over grip으로 할 수가 있고 리버스 그립으로 할 수가 있고 언더 그립으로 할 수가 있는데, 이 over grip으로 당기게 되면 요 벤치에 걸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가장 힘도 가장 잘 받고 그 다음 가동성도 길게 할 수 있는 리버스로 진행을 했습니다. 이 중량은 항상 자기가 컨트롤 할 수 있는 중량으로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몸을 만들기 위한 목적이 크다면 근육이 견딜 수 있는 중량에서의 가장 무거운 무게를 선택을 해주는 게 가장 좋고요. 근데 초반에는 이 자세적인 거나 약간 이 감을 익히기 위해서는 약간 저중량으로 한 열 개에서 스무 개 할 수 있는 중량으로 선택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원래는 조금 중량을 치기 위해서는 각도를 조금 세우고 진행을 했었는데, 지금은 중량의 욕심보다는 제가 부족한 부위의 약점을 보완하고자 그쪽 기능들을 조금 더 신경을 쓰게끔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. 굳이 치팅을 써서 억지로 당기는 게 아닌 그 기능들과 상완과 주동근을 사용하기 위해서 몸을 고정시켜 놓고 당기는, 그러니까 펜들레이 로우랑 비슷하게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원암 덤벨로우 할 때는 대부분 사람들이 어, 지지하고 있는 손 반대다리를 지지를 하더라고요. 그러면 이 신체 자체가 무너져 버려요. 그렇기 때문에 잡고 있는 그 다리로 지지를 해주는 게 맞고요. 그 다음 어깨뼈 이 견갑골을 밑으로 내리려고 하거든요. 근데 이 견갑골이라는 게 정상 위치에 있으면 절대로 내려가지가 않습니다. 이 정상 위치에서 그대로 이 상완을 수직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손이 그대로 접혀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그대로 수직이 나옵니다. 관절의 정상 위치에서 그대로 당겨주시면 수직의 느낌을 확실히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대부분 사람들이 이 등 하부를 키우려고 이 로우의 동작을 굉장히 많이 해요. 이 로우 같은 경우에는 수직이 여기서 여긴데 등 하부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로우 방향으로 과부하를 줄 수가 없고 위에서 아래로 과부하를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 렛풀다운이 등 상부인지 알고 단축을 시킬 때 허리를 너무 제껴서 등 상부 쪽으로 많이 힘을 준다 이거죠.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몸을 수직을 맞추고 허리도 전방이 나지 않게 몸 중립을 유지시켜 주시고 정상 위치에서 그대로 당겨주면 됩니다. 근데 이 허리를 제끼는 것도 이해가 가는데 이 팔꿈치가 뒤로 빠지니까 바가 얼굴로 가기 때문에 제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가장 중요한 거는 렛풀다운 하는데 견갑골이 과하게 접히면 안 됩니다. 과하게 접히게 되면 관절 자체가 회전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관절의 정상 위치로 그대로 수직으로 내려주면 이 광배근에 과부하를 줄 수가 있는 겁니다. 위에서 아래로 수직. 근데 이렇게 당기는 동작들은 이 수직을 거스르는 행동입니다. 이 모든 운동은 그런 것 같아요. 이 관절이 어떻게 움직였을 때 좋은 움직임을 나타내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단순히 그 선수의 자세를 따라한다기보다는 이 신체 부위의 그 근육의 기시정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관절의 움직임을 조금 더 생각을 한다면 굳이 자세를 생각하지 않아도 네, 훨씬 더 얻을 수 있는 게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. 초급자나 중급자나 고급자나 처음 운동을 시작을 했을 때 그 마음이라는 게 있잖아요. 저는 그렇거든요. 운동을 해서 뭐 대한민국 최고 몸짱이 되겠다 이거 말고 운동 자체를 굉장히 사랑했어요. 요즘은 너무 뭐 스트렝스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삼 대 오백 어떻게 하면 몸을 더 좋게 만들 수 있느냐 그거에 너무 초점이 맞춰 있거든요. 그것보다 그냥 운동 자체를 사랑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등운동 워크아웃을 진행한 이옥준이었습니다. 개근질닷컴 좋아요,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